오늘은 경제 성장 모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는데, 성장 모형은 사실 굉장히 다양한 이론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이 맨큐의 교과서에 있는 이론 가운데서 한 이론을 소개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성장 이론을 가름하려고 해요. 우리가 경제 성장이라고 얘기할 때에는 일반적으로 GDP의 증가, 고용량의 증가, 수출 규모의 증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양적 측면에서의 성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에 반해서 이제 질적 이 증가까지 포함, 질적 개선까지 포함하는 개념의 성장 개념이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경제 발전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economic development는 경제 성장의 양적 개념 플러스 그 다음에 산업 구조의 고도화라든가 숙련 노동력의 증가라든가 하는 이런 질적 개선을 우리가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솔로우의 경제 성장 모형, 여러분들 그 책에는 제 맨큐 책의 제8장에 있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어요. 솔로우의 성장 모형은 몇 가지로 우리가 구성이 되는데, 우선 자본 축적의 증가, 그래서 K의 축적의 증가, 그 다음에 노동인구의 증가, 노동인구의, 우리는 이것을 갖다 노동인구의 증가라고 얘기할 수 있고, 세 번째는 기술 진보. 기술 진보를 통해서 요 세 가지 요인들, 자본 축적의 증가, 노동인구의 증가, 기술 진보의 증가, 요 세 가지 요소들의 상호 이 작용을 통해 가지고 한 나라의 재화나 서비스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솔로우의 모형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솔로우의 성장 모형 가운데서 첫 번째 자본 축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어요. 자본 축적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화의 수요와 공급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재화의 생산함수, 우리가 재화의 생산함수라고 얘기할 때는 생산량 Y와 그 다음에 노동량, 노동 투입량 L과 그 다음에 자본 투입량 K 해서 자, L과 K의 적절한 효율적 사용을 통해 가지고 얼만큼 생산량이 증가되느냐, 이것을 여기서 생산함수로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때 여기서 가정하는 것은 규모에 대한 수확 불변이에요. 규모에 대한 수확 불변. 그러니까 규모에 대한 수확 불변이기 때문에 L과 K를 똑같은 비율로 만약에 투입을 증가시킨다면 요 생산량도 똑같은 비율로 증가된다. 우리는 그것을 갖다가 규모에 대한 수확 불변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에 대한 수확 불변을 얘기할 때는 요 생산함수가 1차 동차 생산함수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것을 람다배만큼 증가시켰다. 이것도 람다배만큼 증가된다. 람다의 1승배만큼 증가되기 때문에 람다배만큼 증가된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따라서 1차 동차 생산함수에서 만약에 람다가 L분의 1이다. 람다가 L분의 1이라고 얘기한다면 요 L분의 1 Y, 그 다음에 L분의 L, 그 다음에 L분의 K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요 L분의 1y는 L분의 y니까 요 L분의 y는 앞으로 우리가 쓸 때 요것을 갖다가 y, 소문자 y로 쓰고, 그 다음에 여기 L분의 L, L분의 L은 1이고 요 L분의 K는 우리가 요소 집약도 K라고 얘기한다면 이것은 F1K가 되므로 따라서 우리가 이 함수를 앞으로 이렇게 쓰도록 한다. 1이라는 것은 상수이기 때문에 요 크기에 영향을 안 미치기 때문에 요 F1K는 다시 FK로 1차 동차 생산함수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요 K를 요소 집약도, 여러분들 아마 국제경제학 배울 때 요소 집약도에 대해서 이 K 값이 크면은 자본 집약적이다, 만약에 K 값이 작으면 노동 집약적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요소 집약도라고 얘기하고, 또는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자본노동 비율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본노동 비율이다. 그래서 Y는 FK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Y가 FK고 이때 요 함수에서 만약에 자본의 한계 생산성 MPK를 얘기한다면 요 MPK는 결국 무슨 얘기냐면 FK 플러스 1에서 FK를 뺀 값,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F prime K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이것을 우리가 자본의 한계 생산성이다. 자본의 한계 생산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본의 한계 생산성 체감의 법칙을 우리가 얘기하기 때문에 자본의 한계 생산성 체감의 법칙, 자본의 한계 생산성 체감의 법칙은 결국 무엇을 얘기하냐면 요 F prime K가 점차 K 증가에 따라서 감소한다. K가 증가하게 됨에 따라서 F prime K가 증가한다. 그 말은 F double prime K가 음이다 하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K가 증가함에 따라서 생산함수를 만약에 그림으로 그린다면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느냐? 요 K고 요게 FK라고 한다면, 자, F prime K는 항상 0보다 크지만 요 F double prime K가 0보다 작기 때문에 그 말은 K 투입이 증가됨에 따라서 생산량 요 FK가 증가하는데 점차 체감하는 비율로 증가한다는 게 이런 모습. 그래서 요 FK의 모습이 Y equal FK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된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이것이 이제 재화의 수요와 공급을 알려주는 재화의 생산 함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재화 수요와 소비 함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어요. 재화 수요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화 수요와 소비 Y는 C 플러스 I다. 우리가 일반적인 이 소득 방정식에서 Y equal C 플러스 I라고 얘기한다면, 자, 이것을 갖다가 L로 좀 더 나눠준다면 L분의 Y는 L분의 C 플러스 L분의 I가 되고, 그래서 L분의 Y를 우리가 Y라고 얘기하고, 요 L분의 C는 small c, L분의 I는 small i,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소득의 일정 부분을 만약에 저축을 하고 일정 부분 S를 저축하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1-S를 소비하고 한다면 요 SY는 어떻게 되느냐? SY 플러스 1-SY는 이게 Y죠. 그렇죠? 근데 요 SY는 결국 뭐예요? 요거는 C라는 얘기예요. C. 그리고 SY는 결국 여기서 지금 저축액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예요. C는 1-SY다. 그래서 요거는 저축액, 이거는 1인당 소비액, 요 1인당 저축액, 1인당 소비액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C는 1-SY고 C는 1-SY고 이때 S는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국민소득 계정 항등식에서 Y가 equal C 플러스 I잖아요. 그러면 요걸 갖다가 요 C 플러스 I를 대입한다면 요 C라는 것은 1-SY고 그 다음에 여기 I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요 식을 정리를 하면은 y-1-sy는 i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서 여기서 지금 요 y 빼버리면 결국 sy만 남고 i니까 이거는 저축액이고 이거는 투자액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결국은 투자와 저축이 국민소득 균형에서는 같아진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자본량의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본량의 성장과 안정상태. 자본량의 성장과 안정상태 하면은 결국 자본량은 어느 시점에서 한 경제의 생산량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지만은 이게 시간이 지나게 되면 변화하게 되고 요 변화가 결국 경제 성장으로 이어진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투자는 뭐냐? 새로운 공장과 그 다음에 장비에 대한 지출이에요. 그래서 이 투입을 증가시키면 결국 생산 자본량이 증대함으로써 생산량이 늘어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 가지 개념으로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 감가상각이에요. 감가상각. 감가상각은 어떤 재화를 생산함에 있어서 기계 등 장비의 마모예요. 마모. 마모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감가상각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감가상각률을 만약에 우리가 델타라고 얘기한다면 요 감가상각액은 감가상각액 델타 곱하기 K다. 이게 1인당 자본이니까 자본에다가 요 감가상각률을 곱하면 이것이 감가상각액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1인당 투자는 I인데 요 I는 SY이고 Y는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요 FK죠. 그렇죠? 여기 Y가 이거 FK니까 요게 SFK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 현존하는 자본량 K와 새로운 자본 축적 요 I를 연계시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관계를 그래프로 그리면 그 모습은 어떤 식으로 나타나느냐? 요 K와 여기 이제 FK. 자, 얘기한다면 K와 FK 관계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본 바대로 이러한 모습이 됩니다. FK의 모습. 그러면 S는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요 값보다는 작겠죠? SFK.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요때 요 1인당 투자액은 요 SFK 여기 1인당 투자액과 여기 I가 SFK가 같다니까 요게 1인당 투자액이라는 거예요. 1인당 투자. 그 다음에 요 나머지 요건 1인당 소비가 된다는 거예요. 요 FK에서 SFK를 뺀 나머지가 1인당 SFK에서 1인당 투자를 뺀 나머지가 1인당 소비가 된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자본량의 성장과 안정 상태를 우리가 얘기한다면 자본량이라는 것은 어느 시점에서 한 경제의 생산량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다. 그리고 이때 감가상각이라는 것은 기존 장비의 마모 상태를 얘기하고 자본량을 감소시키는 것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결국 여기서 자본량의 변화라는 것은 결국 뭐냐? 자본량의 변화는 투자액에서 감가상각액을 뺀 나머지, 그래서 요 투자에서 감가, 여기 투자에서 감가상각액을 뺀 나머지 I에서 델타 K를 뺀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자본량의 변화는 우리가 델타 K라고 얘기할 수 있으므로 델타 K는 I 마이너스 델타 K다. 그러면 어느 시점에 이르게 되는 경우에 자본량이 더 이상 변화하지 않게 될 때 우리는 그때 성장의 균형 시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투자량과 감가상각액이, 이 투자량과 감가상각액이 같아지는, 이게 제로가 되는 요 시점, 즉 I와 델타 K가 같아지는, 그러면 요때 우리가 델타 K를 우리가 그린다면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K이고 여기가 FK다 라고 얘기한다면 SFK 그러면 델타 K, 요 SFK가 여러분들이 아는데 요 SFK가 요 I와 같잖아요. 그러니까 SFK와 I와 같다면은 결국 요 I equal 델타 K니까 I equal 델타 K는 K가 증가하게 되면 따라서 델타의 율로 변화하는 값이니까 이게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요게 델타 K라는 거예요. 그러면 델타 K와 I가 같을 때 요 델타 K가 제로가 돼서 K가 변화하지 않으니까 바로 요 시점, 여기가 바로 뭐냐? 가장 최적의 자본 투입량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시간 경과에 따라서 더 이상 성장하거나 축소되지 않는 안정성을 갖는 그런 상태의 K를 우리는 여기서 장기 균형이다. 뭐 장기 균형이다. 여기 장기 균형이다. 장기 균형이다. 장기 균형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본의 안정상태 수준인 요 K-star는 투자와 감가상각이 결국 일치하는 수준으로서 자본량의 불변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요 K-star보다 낮은 점에서는 요 SFK가 델타 K보다 커요. 그러니까 요때는 항상 K가 증가하게 돼 있어요. 왜? SFK가 델타 K보다도 크니까. 델타 K보다 크니까 결국 K는 계속해서 증가한다. 델타 K는 0보다 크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요 K star보다 큰 K가 만약에 K star보다 큰 경우라면 SFK와 여기 SFK와 델타 K를 비교해 보면은 델타 K가 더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요 델타 K, SFK 마이너스 델타 K가 델타 K가 음이 되는 경우예요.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K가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K star 요 점은 굉장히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본의 황금률 수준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합니다. 자, 이 황금률이라는 건 뭐냐? Golden rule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golden rule은 경제 성장의 목표는 결국 뭐예요? 소비의 극대화예요. 소비의 극대화. 그래서 사회 구성을 하는 각 개인의 소비를 극대화할 때 우리는 자본의 황금률 수준에 도달했다라고 얘기를 하게 돼 있어요. 개인의 소비를, 개인 소비의 극대화.
이게 경제성장의 목표라는 얘기예요. 경제성장의 목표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결국 요 소비는 결국 우리가 아까 우리가 C 플러스 I가 Y니까 I는 Y 마이너스 C 또는 C는 Y 마이너스 I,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Y 마이너스 I는 요게 Y는 FK고 그 다음에 I는 델타 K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델타 K다. 어? 아, 이렇게 된다면 요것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자, 이것을 max 하기 위해서는 요것의 이 미분이 0과 같을 때 가장 극대가 되는 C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dk분의 dc가 0과 같을 때, 그러면 dk분의 dc를 우리가 구해보면 dk분의 dc는 f prime k, 그 다음에 여기 델타 k를 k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델타가 제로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것이 극대가 되려면 dk prime 분의 dc prime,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그것을 얘기한다면 dk 제곱분의 d 제곱 c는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요 dk 제곱분의 d 제곱 c는 요거를 한 번 더 k에 대해서 미분하면 f double prime k고 k 델타는 상수니까 없어지고, 그러면 요게 음인데 음보다 음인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우리가 아까 요것이 델타 요 f double prime k가 0보다 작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했죠. 그래서 이것은 자동적으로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f prime k equal 마이너스 델타가 제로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 f prime k와 델타 값이 같아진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자본의 황금률 수준에서는 결국 자본의 한계 생산성은 이 감가 상각률과 같게 되면 된다 하는 얘기를 우리가 여기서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요 f prime k, 요 기울기와 요 기울기 f prime k와 델타 값, 요 델타 요 비율이 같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을 때 요 점이 만약에 요 기울기와 요 기울기가 같다면 요때 요 K0가 황금률의 K다.
즉 소비를 극대화하는 자본 요소 집약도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이제 이 경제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다양한 모형이 존재해요. 경제 성장을 이끄는 주 요인이 뭐냐? 그것을 얘기하는데 사실은 솔로우는 여기서 자본 축적을 얘기하면서, 자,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얘기했죠. 첫 번째, 이 가장 최적의 자본 요소 집약도는 결국 여기서 지금 장기 균형에서는 요 델타 K와 SFK가 같아지는 점, 요때가 가장 안정적인 장기 균형점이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겠고, 반대로 경제 성장의 목표에 주안점을 두는 K다라고 얘기하는 것, 즉 우리가 자본의 황금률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그것은 결국 무슨 얘기냐면은 F prime 자본의 한계 생산성과 자본의 한계 생산성과 자본의 한계 생산성과 그다음에 여기 감가상각률이 같을 때, 감가상각률이 같을 때 결국은 개인의 소비가 극대화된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경제 성장의 목표는 결국 개인 소비의 극대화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공장 설비를 늘리고 노동자를 많이 고용한다 해서 경제 성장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결국은 개인 소비가 얼만큼 극대화되느냐, 이 포인트에 요 솔로우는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여기서 지금 이 솔로우 성장 모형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솔로우 성장 모형의 두 가지 측면, 하나는 최적 성장은 요 SFK와 델타 K가 같아지는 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측면, 이 황금률의 K, 자본의 황금률 수준 요 K는 결국 이 F prime K와 그 다음에 델타 K가, 델타가 같아질 때, F prime, 이 F prime과 델타가 같아질 때, 델타가 같아질 때 결국 자본의 황금률 수준에 도달하고 결국 그때 개인의 소비는 극대화된다. 우리가 여기서 주장을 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에게 거시경제의 전반, 개방 거시 경제 전반을 우리가 다루는데, 사실은 맨큐에 있는 후반부에 있는 내용들을 거의 대부분 섭렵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가지에 해당하는 일부분은 다루지 않았지만 사실은 주된 그루터기들은 다 다뤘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거시경제를 잘 이해함으로써 결국 개방경제 속에 사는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갖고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어요. 자, 그러면 모든 강의의 대단원을 내리겠어요. 수고 많았어요.